첫 번째 콘텐츠입니다. 네, 오십 세 전업주부로 육아에 전념하다가 사회 경험이 없이 지금 막상 일을 하려고 하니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질문자의 이야기인데요. 세 문장으로 우선 솔루션을 제안해 봅니다. 첫 번째, 관점을 객관화하라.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지요. 어, 내가 어떤 기질을 가졌는지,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, 어, 이것을 분석해보고 알아보는 것이 우선돼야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나만의 스토리를 가지라. 사람은 저마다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지요. 일상을 경험한 것들부터 시작해서 살아온 이야기, 진솔함을 담은 그 이야기가 자신의 멋진 콘텐츠가 될 거라고 봅니다. 세 번째는 좋아하는 일을 생각하라인데요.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할 때 행복합니다. 좋아하는 거 세 가지, 잘하는 거 세 가지, 하고 싶은 거 세 가지, 이렇게 세 가지씩 적어보다 보면 그 안에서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게 되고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. 자신을 믿고 응원하면서 준비해 본다면 내가 잘하고 좋아하는 내 일을 찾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